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이제 읽고 나면 다음 주면은 이사야서 이 대장정이 끝이 나겠습니다. 이사야서 읽은 다음에 우리가 미가서를 계속해서 읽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사야 미가서는 좀 짧아서 한 다섯 번 정도로 이렇게 나눠서 볼 예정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읽어서 알겠지만 하나님을 향한 간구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돌아와 주십시오 라는 그러한 기도로 우리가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 포로에서 비록 풀려나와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긴 했지만은 그들의 신앙의 상태는 아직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한 그러한 피폐한 상태, 황폐한 상태였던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아직 계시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서 선지자는 주여 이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고 예전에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돌아와 달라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 백성이 패역한 백성이여 하나님 배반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나긴 했지만 주님께서 택하신 백성이고 약속 있는 백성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다시 돌아와 주십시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들 때때로는 아주 그냥 아주 미울 때가 있습니다. 보기도 싫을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들이 부모를 찾을 때 여러분 어떡합니까? 얼른 달려가지 않습니까? 어린 아이가 자다가 아주 못된 꿈을 꿨어요. 어릴 때 그런 꿈들을 많이 꿔요. 특별히 이제 키, 키가 클 때 보면 그런 꿈을 많이 꾼다고 하는데, 그런 가인을 이루는 꿈도 꾸고 그래서 그럽니다. 그러면 이제 예, 소리를 지르죠. 예, 소리를 지르면은 예, 엄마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가지고 아이에게 갑니다. 그리고 나서 왜 그러냐 이러면서 아이를 위로하고 안심시키죠. 그것이 부모인 것이죠. 아무리 잘못했어도 부모는 부모이고 자녀는 어디까지나 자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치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가 그와 같기 때문에 주여 이 백성이 비록 불찰이 있고 잘못이 있고 허물이 있었지만 용서하시고 이 민족을 다시금 굽어 살피시고 돌아와 달라. 이러한 기도를 오늘 이사야서 읽은 말씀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향후에서인가요? 열왕기상가 보면 그 엘리의 아들 중에 비느하스, 비느하스의 아내가 아이를 낳으면서 죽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때 그 비느하스의 아내가 죽으면서 그 낳은 아이의, 아이의 이름을 뭐라고 했냐면 이가봇이라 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가봇이라는 이 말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그런 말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떠나셔서 이제 이스라엘에 소망이 없는 것을 그 아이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 아이가 죽, 그 아이가 아이를 낳으면서 그 어머니가 죽은 것도 역시 이스라엘의 절망적인 상태를 드러내는 그러한 상징적인 행위가 되겠습니다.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주여 우리를 용서하시고 다시 돌아오시옵소서 하는 이런 간절한 기도가 오늘 이사야서 우리가 읽는 말씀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와 같은 기도가 정말 필요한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주여, 우리가 비록 잘못했지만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로 다시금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돌아와 주시고 우리를 외면하지 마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육십삼 장 칠 절을 보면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셨던 은총을 내가 이제 말하리라. 그렇게 시작합니다. 팔 절 구 절은 하나님께서 과거에 얼마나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곤경에서 구해내시고 인도하셨는가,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다가 구 절 하반절에서는 반전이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니까 그들이 모든 환난에서 동참하사 자기 앞의 사자로 하여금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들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라는 것입니다. 예, 안으셨으나 하고 그러나 라는 말로 끝나고 있는 것이 그 다음에 반대말이 나올 것이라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그 여기서 특징적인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그들의 환난에 동참하셨다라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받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난과 함께하고 계셨다라는 이런 메시지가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도 고난받는 백성들, 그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주님도 고난당하시고 우리가 괴로워할 때 주님도 괴로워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아이를 바라보는 부모의 마음과 같은 그런 것이죠. 자녀가 아프면 부모가 안타깝고 얼마나 힘듭니까? 그와 같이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의 고통을 함께 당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셨다. 이렇게 이제 기도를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떠했냐라는 것입니다. 십 절을 보니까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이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탕식으로 우리를 위하여서 기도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성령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 하나님이 생각만 해도 마음에 흡족한 성도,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저도 새벽마다 기도할 때 제 마음에 그 분의 이름과 얼굴을 떠올 때마다 답답하고 가슴이 정말로 에, 치면서 기도하는 성도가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분들은 생각만 해도 기쁨, 기쁨이 있고 감사가 넘치는 그러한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성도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이왕이면 주의 종이 기도할 때 혹은 여기 말한 대로 성령님께서 그를 생각할 때 내가 너를 기뻐한다 아, 라는 이야기를 듣는 그런 성도가 복된 성도 아니겠습니까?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성령을 근심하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여기 보면은 무서운 말씀이 나옵니다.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대적이 되사 그들을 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을 거역하는 것은 단순히 성령을 근심시키는 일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서, 성령의 마음이 움직여서 그들의 친구가 아니라 대적이 되게 하시고 그들을 심판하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령을 근심하게 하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들을 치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 이제 주님의 도우심과 임재하심, 우리를 구원해달라는 기도를 하기 위해서 이제 선지자가 과거를 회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지만 이 백성들이 죄악에 빠져서 결국은 성령을 근심하게 만들고, 그래서 주님께서 이 민족이 대적이 되사 우리를 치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사 절에 보니까 아, 모세 시대를 선지자가 다시 거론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죄를 짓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시니까 이 백성들이 그제서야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라는 것입니다. 십사 절 보면은 여호와의 영이 그들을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같이 편히 쉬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사시대 하면은 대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축복에도 불구하고 이방신을 섬기고 잘못된 길로 나갔던 그런 시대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사사시대는 잘 아시는 것처럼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열두 지파가 땅을 다 나눠 가진 후에 그러한 시대 아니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약속을 다 성취하시고 그들의 땅과 자손의 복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이방을 섬기고 죄악 가운데 빠지니까 이민족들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갖다가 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울부짖었습니다. 예. 자신들의 잘못인 것도 깨닫지 못하고 어찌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라고 울부짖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마다 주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사사들을 보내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구원하셨다. 그 얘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정신 차리고 이제는 하나님 잘 믿고 신앙대로 사는 그런 민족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또 잘못 죄를 짓습니다. 그 열두 명의 사사가 있었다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열두 번씩이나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고쳐주고 낫게 해주고 구원해주고 또 딴짓하고 나가서 죄짓고 예, 예, 우상숭배하고 세상 섬기고 그랬다가 또 그제서야 어, 뉘우치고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또 사사를 보내서 구원하시고 또 한참 사사가 다스릴 때는 괜찮다가 예, 또 사사가 죽고 나면 또 다시 죄에 빠지고 그러기를 열두 번이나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사사기에 무슨 말을 합니까? 예, 그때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각기 제 소개를 고른 대로 행하였더라. 그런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사사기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백성이 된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실 텐데 우리에게 고난이 오는 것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계속 하는 말이긴 하지만 결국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고 돌이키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비로소 이제 과거의 일들을 이렇게 쭉 언급하고 나서 이제 선지자는 비로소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육십삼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 사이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원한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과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사 돌아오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사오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같이 되었나이다. 정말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돌아오셔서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달라라는 그런 간곡한 기도입니다. 근데 여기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잘못하지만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우리가 의지할 사람이 누구 있습니까? 우리 아버지밖에 없지 않습니까? 결국은 우리 부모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간관계에서 가장 가까운 게 부모와 자녀 관계죠. 어떻게 보면. 예. 자녀된 자가 정말로 의지할 거 없을 때 최고의 의지할 기댈 구석은 결국은 부모 아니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비록 잘못해가지고 맞기는 했지만 다시 돌아갈 곳은 결국은 하나님, 나의 아버지밖에 없다. 그러니 주여 우리에게 다시 돌아와 달라라는 간곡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절 보면은 흥미로운 말이 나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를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나지 못하게 했다 그렇게 말했는데 그와 같은 사상이 여기에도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고하게 하셨다라는 말이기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백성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너무 자주 마음이 완악해져서 완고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내 뜻대로 행했습니다 라는 회개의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어느 때 보면 굉장히 완고합니다. 말을 안 듣습니다. 여러분 한번 스스로 돌이켜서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얼마나 순종하는가? 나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가? 순종합니다 하면서 하면서도 하나도 안 듣지 않습니까? 그게 완고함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될 제목이죠. 정말로 그 마음이 부드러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진실로 순종하는 자들이 되십시오. 예, 그런데 예, 참 순종하고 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 완고해요. 말 안 들어요. 결정적인 것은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결국은. 예, 이것이 우리의 심령의 상태입니다. 우리가 단단한 이 연약한 마음들을 깨어부수고 하나님의 말씀에 백 퍼센트 순종하는 그러한 성도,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그 다음에 계속해서 어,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어, 육십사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 계속 봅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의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서려며 불이 물을 끓이게 함과 같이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셨던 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하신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주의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우리 우리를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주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벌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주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 말씀도 보면은 강림하사 임재하사 그렇게 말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죄를 지었습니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잘못이 큽니다 라는 이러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돌리시고 우리가 이와 같은 고난 가운데 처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나 주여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 보시죠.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우리는 주는 우리 아버지십니다. 여기 보면은 다시 아버지라는 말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주는 토기장이요 우리는 빚어진 토기와 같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고, 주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택하셨고, 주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셨으니 주여, 우리가 그렇게 했지만은 그래도 주님께서 우리를 보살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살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우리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폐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리 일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라 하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으로서 이와 같은 기도는 당연히 드릴 수 있는 기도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어떻게 보면은 참 괘씸하게 들릴 말인 건지 모르겠지만 아버지 어머님 저를 낳으셨으니 책임져 주십시오. <laughs> 그런 말하고 비슷합니다. <laughs> 예, 어떡하겠습니까? 하나님도 참 하나님의 백성 삼았으니 이제 책임지셔야죠. 어떡하겠습니까? 아, 우리 창세기 보면은 어, 노아가 홍수로 이제 노아 홍수로 이제 사람을 씻으시기 전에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인생이 날 때부터 생각하는 것이 악함을 보시고 사람을 지었으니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 그런 매우 인간적인 그런 말이 나옵니다. 뭐 하나님이 정말로 후회하셨을까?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심정을 그런 식으로 표현한 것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말이 나오는데 그러할지라도 그러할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이제는 가만 내버려두지 마시고 우리 황폐한 성전 보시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이 이렇게 피폐된 거 보시지 않습니까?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다시 돌아오시옵소서 라고 간구하는 이런 간절한 기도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언자들이 이와 같이 백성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이 기도하고 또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눈물 뿌려 기도해서 정말로 우리와 우리 세대 그리고 우리 자녀 세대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축복을 다시금 회복하도록 어, 기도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간구합니다. 주여, 이 백성이 비록 패역하고 주님 앞에서 죄를 지었지만 그래도 주님께서 택한 백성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며 자녀들 아닙니까? 주여, 저들을 돌아보아 주시옵소서. 저들에게 강림하셔서 임재하셔서 이제 저들을 곤경 가운데 구출하시고 그들의 황폐한 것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간절히 간구할 때 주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우리가 또한 동일하게 간구하오니 우리의 불쌍하게 된 처지를 돌아보시고 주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 아버님 피폐해야 된 것을 주님께서 돌아보시고 주여 우리 주님께서 우리 아버지 우리의 지으심 받은 자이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 곤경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고 주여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세상으로 나아가지 아니하도록, 세상에 빠져 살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이 있는 사람들 되도록 주여 저들을 돌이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